근데 이제 슬슬 이제 군주라든지 이런 직함 이런 것들은 이제 다 내려놓으려고 합니다. 예. 그리고 산이가 그런 말을 나한테 안 하는데 엊그제 나 그 생일 파티였다고 했잖아, 여러분들. 놀고 있는데 갑자기 카톡이 온 거야. 어? 형님 이제 게임 설렁설렁 할게요. 이렇게 나한테 카톡이 온 거야. 나는 이제 대충 분위기는 알고 있었어. 그래갖고 어 왜 어떤데 뭐 어쩌고 물어보고 했어. 저만 이제 전투가 풀참이고 다들 설, 다들 막 설렁설렁 게임을 하니까 열받는다 그거야. 난 이해를 하거든. 근데 거의 이제 내 캐릭을 잡고 했던 게 산이가 이제 거의 실무자잖아, 여러분들. 근데 이제 다들 분위기 뭐 혈 분위기나 이런 건 나쁘지 않은데 다들 이제 뭐 일이 있어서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이렇게 되는데 이제 열심히 하고자 하는 열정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안 따라주니까 얘도 열받는 거지. 응? 이해는 해요. 어. 그러라고 했어요. 그래서 그리고 막 보니까 얘기도 없이 막 캐릭 정리되고 이러신 분들도 몇 분 계시, 계시더라고, 얘기 들어보니까. 근데 원래 엠엠오알피지가 빡세. 그런 면에 있어서 다 같이 좀 한마음 한뜻 돼가지고 좀 이렇게 하고 해야 되는데 쉽지가 않아요, 그런 게 원래. 음. 야, 이 마일리지에 대한 거 이런 거랑 이런 것들은 언제 추가되는 거야? 아, 그리고 시월 말인가? 그거, 그거 주지 않았어? 차원의 소울? 이십오일 날 주냐? 차원의 소울 하나 주는 거야? 날린 거 복구권 이런 건 안 주고? 이거는 야, 이거 터트릴까? 이거 갖고 있어서 뭐하냐 이거? 이거 터트릴까? 이거라도 존나게 받아야지. 빨리 얘기해봐. 이거 터트려? <laughs> 어? 에이, 족같은 거. 에이, <laughs> 괜히 날렸어. 야, 이거 캐릭 진짜 씨부레. 야, 꼬삼이는 그냥 쥐도새도 모르게 그냥 사라졌다. 그 내 방송에 여러분들 꼬삼이라고 있었던 거 알죠? 얘가 나보다 동생이라 그랬는데 그 뭐 내가 들어보니까 나이가 오십 대랴. 근데 여기저기서 뭐 이것저것 뭐 좀 에오스에서 뭐 안 좋은 걸 하고 다녔나 봐. 근데 나는 그래도 상관없거든. 어차피 방송 보는 사람이고. <laughs> 저 진짜 어 진짜로. 그래서 꼬삼이겠지? 어 닉네임이? 아니 근데 뭐 굳이 뭐 그럴 필요가 있나? 근데 나는 몰랐어. 나보다 동생인 줄 알았어. 목소리도 내 방송에 몇 번 송출돼가지고 되게 어리단 말이야. 근데 사십 대인가 오십 대야. <laughs> 뭐가 진실인지. 야, 근데 씨, 야, 이게 신섭인데 내가 전투력이 십, 십, 전체 랭킹 십칠 등이면 이거 내가 존나 센 건가 진짜? 그럼 형들아, 이십오 일에 고대 한 마리 새로 추가되고 신화 한 마리 새로 추가되는 거야? 전설도 새로 추가되나?
진짜로? 피닉스 뽑으면 사, 오천 오른다고요? 진짜 이만큼 사천에서 오천 정도 올라 이게? 아 진짜로? 그러니까 피닉스를 못 뽑았어. 근데 고대 두 마리 나오면서 피닉스 한 번도 안 나왔었어요. 오늘 나올 것 같아. 돈 쓰라고? 적당히 해. 할 거 다 했어. 어. 아. 이게 여러분들 몇 나와야 되는데? 치명타 회피가? 치명타 회피 확률 팔십사 점 육 퍼센트인데요. 어. 무기로 만들 수 있냐고. 백십? 어? 남았네? 야, 야 마공이야 공격이야. 오우 씨. 야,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이거. 간다잉. 그치, 하나씩 손보면은 올릴 건 많겠지. 음. 하나씩 손보면은 올릴 건 많을 거야 형들. 룬도 손봐야 되고요. 몬도 같은 경우에도 구섭 캐릭들은 존나 많이 돼 있을 거 아니야. 기본적으로 육백 개 이상 아니야? 어느 정도 과금한 캐릭들은? 여러분? 내실 손보면은 한도 끝도 없긴 해. 내가 볼 때. 내실만 잘 손보면은 한 만투력 정도 올릴 수 있지 않을까? 안, 아, 안 될래. 그거 빡세려나 만투력은? 야, 이거 이 강도 존나 안 뜬다. 야, 이거 존망했는데요 여러분들? 진짜 개, 개존망인데 이거? 네 개 떴는데? 어? 육 떴다. 오, 씨발, 칠 try 가능? 거의 한 번밖에 안 되는구만. 확률이 얼마야 이거? 에라이씨. 칠! 오, 떴다! 오, 뭐야! 칠 떴어! 야, 씨! 뭐야 이거? 와, 씨, 뭐야? 사십팔. 야, 두 배가 올라버리네. 어. 야, 두 배가 올라버리네. 두 배가. 방어구도 있나? 오, 씨. 야, 방어 존나 많은데요? 방어구 뭐부터 해야 돼? 피해 감소 육십육, 방어력 육십사. 이건 한 개밖에 안 돼. 원거리 회피. 엠피 자연회복 오십사. 이것도 방어력인가? 에이치피 대인 공격력. 방어구이 끝인데 뭐부터 해야 돼? 일단 이건 육십육 피감. 이거부터 해야 되나? 방어구? 방어력? 그냥 막 뭐랄까 절어서 하면 안 돼. 어. 그냥 무조건 그냥 된다는 마인드로 가야 돼 이거. 뭐가 됐든 간에. 아, 좆됐다 씨. 오케이, 됐다. 자, 그렇게 하고 두 개 떠버려라 그냥. 에이씨. 하나. 그렇지. 됐다. 두 개 떴다. 하나 더 뜨면 칠. 아이씨. 오. 그렇지. 칠 도전 가능. 칠. 오, 떴다. <laughs> 대박. 이러면 만족이지, 여러분들. 이러면 개만족이지. 칠육. Wow, wow, wow. Wow, wow. 칠이 원래 잘 떠? 아, 대박이야? <laughs>